안녕하세요. 골프존 레드베터 아카데미 박치우프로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테이크백, 예쁜 백스윙 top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백스윙이 완성됐다면 이제 다운스윙을 시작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다운스윙에 대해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 시간에 했던 거를 한번 해보면 테이크백, 척추각, 그 다음에 어깨 구십 도, 그 다음에 손 위치를 체크했다면 이제 백스윙 top이 완성됐잖아요. 여기에서 다운스윙은 전환 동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백스윙에 가던 움직임이 이제 반대로 전환하는 동작이 생겨야 돼요. 전환하는 동작이 생겨야 이제 다운스윙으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디 부분을 써서 내가 전환하느냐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백, 백스윙을 했다면은 몸 전체가 어드레스로 돌아온다는 느낌으로 좀 공을 칩니다. 아까 저희 어드레스가 이 상태잖아요. 그쵸? 그러면 백스윙 하고 다시 어드레스로 돌아온다는 느낌으로 전환 동작을 하고 공을 칩니다. 네, 이 방법이 있고요. 또 두 번째 방법은 테이크백, 백스윙 하고 요 왼쪽 무릎을 요 가상의 선이 있다고 하면 벽이라고 할게요. 이 벽을 이렇게 부수게 되면 나머지들이 지금 어떻게 움직였죠? 왼쪽 무릎이 벽을 부수면은 지금 왼쪽 무릎이 벽을 부술 때 골반이 열리고 그 다음에 상체가 열리고, 그쵸? 이 상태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전환 동작의 시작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드레스로 돌아오는 느낌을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왼쪽 무릎이 벽을 만드는 느낌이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다 해보신 다음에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한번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백스윙 쭉 하면 왼쪽 무릎으로 벽을 만들면 왼쪽 무릎으로 벽을 이렇게 깨부수면 지금 어때요? 몸 전체가 전환이 되면서 방향이 틀어지죠. 그쵸? 근데 이 상태가 되면은 다운스윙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이 상태가 되면은 그냥 피니시까지 한 번에 휘둘러 주시면 돼요. 네, 여기까지 그냥 내가 전환 동작을 잘 했다면은 다운스윙의 시작을 잘 했기 때문에 그냥 그 방향 그대로 휘둘러 주시면은 다운스윙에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전환 동작에 대한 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그 이유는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전환 동작이 잘 돼야 슬라이스가 안 납니다. 전환 동작이 잘 돼야 공이 힘있게 맞습니다. 그 이유들은 제가 전 영상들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네, 패스하도록 하고, 꼭 전환 동작이, 근데 두 가지 중에 저는 사실 힘이 쓰는 거는 거리가 더 멀리 나가는 거는 왼쪽 무릎이 벽을 깨는 모습이 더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어드레스 그 전환 동작에 맞아서 쓰고 있지만, 저는 웬만하면은 벽을 깨서 전환 동작을 해서 임팩트를 해주는 게 비거리나 또는 자세적으로나 좀 더 어, 임팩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네, 천천히 해볼게요. 제가 너무 빠르게 말씀드려 가지고 잘 이해 못 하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크 백하고 백스윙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왼쪽 무릎으로 벽을, 벽을 부순 다음에, 부수면은 어때요? 몸이 저절로 따라오면서 열리고, 팔도 지금 팔 보세요. 팔이 저절로 이렇게 딱 내려와요. 네, 이 상태가 만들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상태 때 체크 포인트는 제가 벽을 제대로 깼다면 몸이 정면을 보고 있을 거예요. 이게 몸이 너무 열려 있거나 몸이 너무 닫혀 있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내가 왼쪽 무릎을 벽을 잘 깼다고 하면은 깼다고 하면은 몸이 정면을 보고 있어야 어, 제가 전환 동작을 잘한 겁니다. 왜냐하면 백스윙 때는 우측을 보고 있잖아요. 이거를 전환, 전환 동작이 몸의 방향을 전환을 시켜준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우측을 보고 있던 몸이 정면을 보게끔 전환을 시켜주고, 전환을 시켰으면 그 방향대로 피니시까지 이렇게 휘둘러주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테이크 백, 백스윙, 그 다음에 왼쪽 무릎으로 전환, 왼쪽 무릎으로 전환하고, 그 다음에 이 방향 그대로 그냥 피니시. 네, 요런 순서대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골프가 정말 빨리 늘어요. 이게 저는 이 방법을 알기 위해서 십 년 이상 노력과 공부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십 년 이상, 십오 년 이상, 전 지금 십팔 년 됐거든요. 십팔 년 된 노하우들을 농축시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금 더 빠르게 또는 쉽게 골프를 이제 즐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그냥 가르쳐 드린 대로만 테이크백, 백스윙 하고 전환, 여기까지만 잘 하신다면은 골프가 되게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거를 이용해서 드릴 연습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고 이십, 삼십 대 시리즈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슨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